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배경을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18절 말씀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시작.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오늘 말씀의 배경은 요한의 제자와 바리새인들이 금식할 때입니다. 금식할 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이제 금식을 하고 있었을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했습니다. 특히 이제 월요일과 목요일에 주로 금식을 했는데요. 금식의 이유가 자막을 통해 함께 보겠습니다. 지금 금식의 이유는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에서 일어난 모든 슬픈 사건을 기념하는 것, 특별히 로마의 제국에 압제를 당하고 있는 이 슬픈 사건을 기념하고 또 특히 성전이 파괴된 것을 기억하며 이제 일주일에 두 차례 금식했다고 합니다. 금식이라는 거 우리 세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하루 금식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하루 금식. 하루를 금식하는 것이 3일 금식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3일 금식은 첫째 날을 이렇게 체념하고 둘째 날은 이제 배가 어떤 그런 통증을 거의 잃어버리고 3일 되면 아, 이제 다음 날 끝나겠구나라고 해서 이제 조금 이제 그렇게 힘들지 않은데 하루 금식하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월요일 하루, 목요일 하루 이렇게 일주일에 두 차례씩을 이제 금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리새인들은 어떤 존경을 받는 그런 백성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힘들게 한 나쁜 사람이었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리새인들은 존경을 한 몸에 받고 있었던 지도자 집단이었습니다. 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그 당시 세례 요한이 사람들 안에서는 저 사람 메시아 아니야? 저 사람 하나님이 약속한 구원자 아니야? 할 정도로 사람들에게 큰 존경을 받고 있었던 자가 세례자 요한이었고, 그 요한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제자로 뽑혔던 이들이 사람들에게는 함께 존경을 받았죠. 그래서 이 두 집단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이 양대 기둥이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 그러므로 이들이 나라의 슬픔과 아픔과 성전이 파괴된 것과 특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이 백성이 지은 죄로 인하여서 함께 회개하며 철저하게 이들이 금식을 지켰는데 그 모습을 보는 사람들은 그들을 존경했죠. 그리고 그들이 금식하는 날에 많은 백성들이 아마 함께 금식에 동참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슬퍼하며 함께 애통하며 하나님 약속한 구원자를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무너진 성전이 다시 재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 금식에 동참했을 것이고, 여러 일들로 인하여서 금식에 동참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마음만이라도 그 금식에 함께 동참하며 그날은 금식의 날이요 슬픔과 애통의 날이요 탄식의 날로 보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민족의 금식의 날에 오늘 예수님이 어떤 행동을 하고 계셨는지 오늘 말씀 바로 위에 있는 16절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그날 무엇을 하셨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막을 통해 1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지금 바리새인들과 요한의 제자들과 그리고 그들과 함께 애통하며 금식하는 수많은 백성들, 그리고 금식은 함께하지 못하지만 그 금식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슬퍼하고 있는 이 금식의 날, 탄식의 날, 애통의 날에 예수님 오늘 뭐하고 계셨냐면 한 집에서 풍성한 음식과 함께 잔치자리에 참석하셨다는 것이죠. 그 잔치는 세리 레위가, 또 다른 이름으로는 마태입니다. 세리 마태, 세리 레위가 자신을 제자로 불러주신 주님을 기뻐하며 예수님을 위해 차린 잔치였고, 그리고 내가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것을 기뻐하며 친구 세리들을 다 불러서 그 집은 세리들이 가득하였고 풍성한 음식이 있었고, 그리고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그 웃음의 소리가 담장 밖을 넘어가는 그런 잔치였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대표적인 죄인이었습니다. 그들이 죄인의 리스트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성매매로 살아가는 어떤 여인들, 또는 그 당시 도둑들 또는 사기꾼들, 여러 가지 죄인들의 목록이 있는데 그 죄인들의 목록 가운데 최고의 레벨이 세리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로마 제국에 빌붙어서 자기들의 동포의 그 세금을 가져가는데 정한 세금만 갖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쓰기 나름이에요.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은 세금의 10배를 물 수도 있고, 자기랑 친한 사람들은 세금 덜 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폭리를 취하고 있었던 그 자들이 세리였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치가 떨리는, 만약에 우리 민족이 해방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숙청해야 될 대상으로 여겼던 이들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꼴도 보기 싫은 세리, 꿈에서도 나타날까 무서울 정도로 미움의 대상이었던 그 세리들과 함께 잔치에 참석하고 있었던 예수님, 바로 금식의 날 예수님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그 금식에 함께 참석하고 있었던 자였다면, 혹은 그 금식에 동참하지 못하지만 함께 슬퍼하고 아파하며 그날 침묵하며 기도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세리의 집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음식을 먹고 있었던 예수님, 수많은 세리들과 둘러싸여 즐거워하는 예수님을 만약에 우리가 바라보았다면 과연 우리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만약에 저라면, 와, 이건 감당이 안 된다. 오늘 말씀 제목, 감당이 안 될 때, 이건 진짜 감당이 안 된다. 어떻게 지금 이 민족이 존경하는 두 집단이 함께 금식하는 날, 그리고 온 백성들이 나라 잃은 슬픔 가운데, 성전이 무너진 슬픔 가운데 이것이 우리의 죄입니다라고 슬퍼하며 애통하는 그날에 예수님은 세리의 집에서 세리들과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기름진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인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떻게, 이거는 정말 감당이 안 된다. 이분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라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지금 그 상황이 충분히 이제 마음에 이해가 되시나요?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어떻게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날에 금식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은 이날에 금식하면 안 된다라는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지금 너희들이 금식을 하고 있는데 이날은 금식하면 안 되는 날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전체가 바리새인들과 세례 요한의 제자와 함께 금식하고 있는 그날에 이날은 금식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죠? 지금 혼인집에 손님들, 여기는 손님이라는 이 표현은 혼인집 신랑의 친구들이라는 뜻입니다. 내 지금 친구가 결혼한 그날에, 혼인한 그날에 어떻게 금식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제 결혼식에 참석했는데 피로연에 딱 앉아가지고 슬픈 얼굴 가지고 음식도 먹지 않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여길까요? 아니, 지금 이 즐거운 날, 이 기쁜 날 초치러 왔는가, 방해하러 왔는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수님 말씀은 지금 모든 사람들이 금식하며 슬퍼하고 있는 이날에 예수님은 금식할 날이 아니고 혼인집에 기뻐하며 신랑과 함께 축제를 벌이는 날이라고 설명해주고 계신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예수님은 지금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슬퍼하고 애통하는 이날에 왜 이날은 기뻐해야 하는 날이라고, 잔치를 열고 함께 축제를 벌여야 되는 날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있기 때문이다. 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구라는 것이죠? 내가 신랑이고 내가 이 땅에 와서 지금 너희와 함께 혼인을 하고 있는 기쁨의 시간이 지금 이 시간인데 어떻게 너희가 내가 있는데 금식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슬퍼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내가 와서 지금 너희와 함께 있는데 어떻게 슬퍼할 수 있느냐? 물론 내가 잠시 빼앗길 날이 있는데 그때는 금식해야 되고 슬퍼해야 할 것이지만 지금은 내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기 때문에 금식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큰 믿음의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너무나 힘들고 지쳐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 2년의 상황 가운데 많은 분들이 경제적인 문제로 또는 여러 아픔의 문제로 또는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문제로 인하여서 우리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참 많은 그런 2년의 시간을 보냈고, 2022년에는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일상이 회복되고 포스트 코로나가 될 줄 알았는데 오미크론 변이에 또 어제 뉴스는 또 다른 변종이 나타났다라는 이런 소식을 우리가 듣게 되면 우리는 도저히 이때 기뻐할 수 없고 즐거워할 수 없고 감사할 수 없는 여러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들 가운데 있다면 너희는 내가 있기 때문에 기뻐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있기 때문에 즐거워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있으니까 행복을 노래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왜 그렇죠? 내가 있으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까. 그러므로 나를 믿는다는 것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초월하는 것이고, 나를 믿는다는 것은 이 세상의 사고방식에 합류하여서 이 세상이 얘기하는 것을 따르고 이 세상이 따라가는 것을 함께 따라가고 이 세상 속에서 세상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향, 하나님 나라의 지배, 하나님 나라의 통치, 하나님 나라의 사고방식으로 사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두 가지 예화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계신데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이것은 바로 낡은 옷에 새 천 조각을 붙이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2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낡은 옷에 새 천 조각을 붙이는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구입하는 옷들은 참 그 원단이 좋아서 이렇게 빨아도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제가 옛날에 그 선교를 가서 그 동남아시아에서 급하게 옷을 하나 이제 긴 바지를 샀습니다. 그리고 그 바지를 사고 이제 잘 입고 빨래를 한번 했는데 그 긴 바지가 반바지가 <laughs> 된 거예요. 물론 이건 좀 과장이 있지만 그 확 줄어들었죠. 왜 그렇죠? 이 옷감이 이제 좋은 옷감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빨면 그 이제 줄어들어가지고 그 전에의 옷이 되지 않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 말씀은 생베 조각은 새 천 조각을 의미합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천 조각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좋지 않았겠죠. 그러므로 낡은 옷에 새 천 조각을 대어서 붙이게 되면 한번 빨고 나면 어떻게 된다는 것이죠? 그 새 천 조각이 낡은 옷을 다 잡아당겨 이제 그 옷이 너덜너덜하게 터지게 되고 그 옷 전체가 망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것이죠? 낡은 옷에 새 천 조각을 붙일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새로운 천 조각이 되는데 그 새로운 천 조각은 낡은 옷에 붙일 수 없는 그런 천 조각이 되어서 낡은 옷에 우리가 붙이려고 하면 그 옷이 다 망가져 버린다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것과 같이 그 새 포도주로 인해 낡은 가죽 부대가 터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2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의 존재가 새 포도주와 같이 바뀌게 됩니다. 새 포도주는 어디에 넣을 수 없냐면 낡은 가죽 부대에 넣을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새 포도주가 발효를 하게 되면 그 안에 가스가 차고 팽창하게 되는데 낡은 가죽 부대에 넣게 되면 그 부대를 터트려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망가져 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전의 삶의 가치와 판단과 삶의 패턴으로는 예수님의 믿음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전에 생각했던 생각대로 살 수 없는 것이고, 이전에 내가 추구했던 것과 동일한 것을 추구할 수 없는 것이고, 이제는 전혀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2022년을 시작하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로 과연 나에게 낡은 옷은 무엇인지, 과연 나에게 낡은 가죽 부대는 무엇인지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저는 우리에게 지식의 낡은 옷, 지식의 낡은 가죽 부대는 과연 무엇인지 한번 말씀을 통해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식의 낡은 옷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 매일 성경에서 이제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나다나엘은 누구였냐면 이 땅에 오실 구원자를 기다리고 기다렸던 경건한 유대인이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 빌립과 함께 언제 예수님이 오실까? 언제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실까? 언제 이 땅에 약속한 메시아가 올까라는 것을 빌립과 함께 진지하게 고민하며 기도하며 기다렸던 자가 바로 나다나엘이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빌립을 만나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고 빌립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며 빌립이 깨닫게 됩니다. 아, 이분이 바로 나다나엘과 함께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과의 만남이 끝나자마자 나다나엘에게 갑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나다나엘아, 우리 드디어 기다렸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어. 메시아가 오셨어. 약속한 구원자가 이 땅에 왔어.
그때 나다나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게 누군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럴 때 빌립이 그 사람은 저 요셉의 아들인데 나사렛 출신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때 나다나엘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고 그 고백합니다. 이건 나다나엘이 얼마나 예수님 이 땅에 오실 구원자를 대망했던지 소망했던지, 예수님 이 땅에 오실 구원자는 반드시 베들레헴 출신이어야 되고 우리는 베들레헴 출신 구원자를 기다렸는데 구약에서 약속한 메시아는 나사렛 출신이 될 수 없어 라고 그는 자신이 알고 있었던 성경 지식을 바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빌립이 뭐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와서 한번 봐, 보면 알아. 그리고 나다나엘을 데리고 갑니다. 그때 나다나엘은 이제 두 선택 가운데 놓여 있죠. 무엇이죠? 빌립의 말을 무시하면서, 야, 내가 아는 말씀, 내가 아는 성경의 지식, 내가 아는 성경의 예언은 베들레헴 출신의 구원자, 베들레헴 출신의 메시아이기 때문에 나는 너를 따라가지 않을 거야. 너는 지금 잘못된 사람을 만나 현혹당한 것이고 너는 지금 잘못된 꾀임에 빠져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하고 너 나가, 나 안 가. 이랬으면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죠. 그런데 나다나엘은 빌립의 초대 앞에 어떻게 합니까? 열린 마음으로 가서 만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을 만나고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군요 라는 것을 나다나엘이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낡은 가죽 부대, 낡은 옷을 우리가 첫 번째 점검할 때 과연 내가 생각하는 성경의 지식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성경의 지식이 다를 때 우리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우리 진지하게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아는 성경의 지식이 맞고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성경의 지식은 다르기 때문에 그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너는 잘못된 거야, 내가 옳은 거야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내가 아는 성경의 지식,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아는 믿음의 방식을 고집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 지금은 금식해야 되는 때예요. 지금은 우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하고 있는 때예요. 어떻게 죄인들 가운데 최고 죄인인 세리의 집에 가서 하하호호 즐거워하며 잔치자리에 기름진 음식을 드시면서 그렇게 우리 모두가 금식하고 있는 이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건 아니죠. 예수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라고 우리가 낡은 지식의 옷에, 낡은 가죽 부대와 같은 옷에, 가죽 부대와 같은 그런 지식에 붙잡혀 있다면 예수님을 향해 우리가 정죄 심판을 할 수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과연 나에게는 지식의 낡은 옷이 없는가? 과연 나는 나와 다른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과연 나와 다른 그 신앙의 컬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나만 옳다고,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만 옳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과연 나의 지식의 낡은 옷, 지식의 낡은 가죽 부대는 무엇인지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과연 나에게 감정의 낡은 옷, 감정의 낡은 가죽 부대는 무엇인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참 이 감정이라는 것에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뭘 해도 좋아요. 정말 내 걸 그냥 가져가도 좋아요. 그런데 한 번 내 마음에 뒤틀려 버리면 아무리 나에게 좋은 걸 해줘도 사실 그 사람이 싫어요. 미운 마음이 생기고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교회 안에 특별히 이런 대상들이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을 참 크게 힘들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그렇게 큰 실수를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바라보는 그 눈빛이 따뜻하지 않은 거예요. 너무 날카로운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말 한마디가 내 마음을 칵칵 찌르고 힘들게 할 때 과연 그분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과연 어떤 마음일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과연 내가 바리새인들과 요한의 제자들과 함께 금식을 하고 있을 때 그 세리의 집에서 음식을 먹었던 예수님을 과연 나는 어떤 감정으로 바라보았을까라는 것을 한번 묵상해 보게 되었어요. 저도 모태신앙으로 지금까지 교회에서 자라고 교회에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교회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이야, 이렇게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특별히 제가 자란 교회는 좀 그런 율법적인 게 강했던 교회거든요. 그렇게 자라왔기 때문에 탁, 아, 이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적어도 새해에는 우리가 성경 1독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때로는 금식도 하고 신앙의 좋은 모습, 신앙의 나쁜 모습, 이런 것들을 우리가 탁 선을 그으면서 그렇게 자라왔기 때문에 나와 다른 신앙의 모습을 볼 때, 아, 저분도 사랑해야지, 저분도 용서해야지, 저분도 이해를 해야지라는 지식은 가동이 되지만 마음이 그렇게 따라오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과연 내 마음에 정말 이 감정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정말 새 포도주와 같이, 새로운 천조와 같이 나와 다른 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나와 다른 신앙의 모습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정말 사랑의 마음이 나오고 있는지, 과연 내 그 마음의 감정의 낡은 옷, 감정의 낡은 가죽 부대는 무엇인지 우리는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우리 세 번째 실천의 낡은 옷, 그리고 순종의 낡은 가죽 부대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순종하고 말씀을 실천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낡은 옷과 낡은 가죽 부대는 이런 것 같아요. 뭐냐면 그거 해봤는데 잘 안 돼 라는 것이죠. 그거 해봤는데 잘 안 돼. 그거 내가 다 해봤어. 한번 해보려면 해봐. 근데 안 될 거야 라는 어떤 그런 내 경험의 낡은 옷, 그리고 나의 실천의 낡은 옷들이 우리 가운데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올 한해 우리가 시작할 때, 올 한 새해를 시작할 때 과연 내 안에 올 한해는 어떤 것을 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라는 것을 고민할 때 이런 것들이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분명한데 지난 수많은 세월 가운데 이걸 해봤는데도 안 되고 도전했는데 실패했고 한번 시도했는데 다 마음에 상처만 주었던 일들로 인해 이제는 단념해야지, 이제는 그만해야지 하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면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다시 새로운 천 조각과 같이, 새로운 포도주와 같이 정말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도전하며 다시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전에 내가 알고 있던 지식을 다 내려놓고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감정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꾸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해왔지만 안 되는 것들을 주님 앞에 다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은 오늘 이 말씀 뒤에 하나를 더 추가시켜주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옛 것, 포도주, 묵은 포도주를 좋아하고 새 것을 좋아하는 이가 없다라는 이 굉장히 씁쓸한 결말을 내어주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하려고 해도 내 옛 나의 해왔던 방식이 좋고 그렇게 해왔던 생각이 나를 불편하지 않게 하고 그렇게 했던 내 마음, 그렇게 했던 행동들이 너무 익숙하고 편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려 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행동으로 다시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누가복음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씁쓸한 결론입니다. 뭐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옛 지식으로 돌아가게 되고 옛 감정으로 돌아가게 되고 여전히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게 되고 여전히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게 되고 여전히 해왔는데 안 되는 것들은 하지 않으려 하고 여전히 내가 믿는 방식만 고집하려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 앞에 과연 어떻게 내가 그 새로운 가죽 부대와 같이 새로운 천 조각과 같이 될 수 있을까? 그것은 전적인 주님의 은혜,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